지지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21대 대통령 후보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이곳 여의도는 내란의 어둠을 민주의 빛으로 몰아낸 바로 그 역사의 현장입니다. 우리 국민은 한치 앞도 보이지 않던 이 어두운 내란의 밤을 작지만 소중한 빛으로 환히 밝혀 헌법을 구하고 민주주의를 구하고 나라를 구하고 미래를 구하고 그리고 우리 모두를 함께 구했습니다. 빛의 혁명이 시작됐던 이곳 여의도에서 우리가 빛의 혁명을 완수할 것입니다. 맞습니까? 내일 6월 3일은 투표로 내란을 완전히 종식하는 날 맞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은 이제 내란의 그 어두운 밤을 걷어내고 마침내 희망의 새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맞습니까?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진짜 평범한 국민의 나라 맞습니까? 온전히 구현되는 진정한 국민 주권의 나라, 진짜 대한민국이 우리들의 힘으로 이제 시작될 것이라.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 구호 한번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진짜 지금은 진짜
이재명! 대한민국! 이재명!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
국민 여러분.